아멘으로 일단 착 받고, 예수님 저건 내 겁니다. 꽉 잡아야 돼. 꽉 잡고 어 이제 주님 사랑하면서 기도하면 번쩍하고 깨달아져. 예, 번쩍번쩍 깨달아져. 어, 그래서 어, 주님의 음성을 번쩍번쩍 들으면서 어, 지성소에서 들을 때는 번쩍번쩍 들어요. 어, 저 성막들에서는 음성을 들을 때 무섭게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예. 성소 안에 들어갔을 때는 분명하게 들어요. 지성소 안에 갔을 때는 번쩍번쩍하면서 들어요. 그렇게 빨리 주님의 음성이 온다고 말이에요. 아무 때든지 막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어? 그 역사가 일어나고 아무 때든지 어? 주의 형용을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보좌에서 내려오는 그 예언적인 그림이 딱딱 보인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이, 이와 같은 눈을 우리가 배제를 하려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할 때 이런 말씀을 갖고 그냥 막 기도하는 거야. 막 기도원에 가서. 예? 예, 그러면 나도 모르게 눈이 쫙 열려져요. 엄청 그냥, 엄청나게 그냥 예리하게 신령하게 막 팍 열려가지고 막 다 보이는 거야. 막. 어? 예. 꼼짝 못하게 보여. 꼼짝 못하게. 예. 뭐 몇백억 가진 분이 오셔도 막 그냥 그 문제를 가서 그냥 얘기를 해줘. 어, 어, 어? 정치가가 와도 막 국회의원, 장관, 차관이 와도 그냥 그 문제가 어떻게 해결된다는 걸 그냥 말해줄 수가 있어. <laughs> 어, 어. 그러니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고 좋냐 말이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참 놀라운 말씀이다. 어, 어. 이걸 우리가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아멘. 그 다음에 영안을 여는 방법이야 이제. 예, 영안을 여는 방법. 영의 눈을 밝히는 방법. 어떻게 영을 여는가? 어? 영안을 어떻게 여는가? 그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어떻게 영안을 여느냐? 왕하 육 장 십칠 절에 기도함으로 영안을 열었어요. 기도함으로. 응? 기도함으로 영안을 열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엘리사 선지자가 응? 도단에서 이렇게 쫙 잠을 자고 있는데 사환 하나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지개 펴고 딱 나가서 보니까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확 이렇게 둘러 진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가지고 사환이 막 달려가서 스승님, 스승님, 지금 아람 군대가 스승님을 잡으러 왔어요. 잡으러 왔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저들보다 많으니라. 이러시는 거예요. 누워가지고. 그러니까 어디요 어디요 아무도 없는데요. 우리 둘밖에 없는데요. 그래. 여호와여 원컨대 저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 사환의 눈이 열리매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딱 나와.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사환이 눈이 안 열려가지고 천군 천사와 불말과 불병거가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어, 스승이 탁 기도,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니까 눈이 그냥 쫙 열려버린 거야. 여러분들 또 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여 원컨대 우리 모든 성도 사역자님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 그래서 딱 봐서 딱 일어나가지고 어? 여호와여 원컨대 저 아람 군대의 눈을 다 멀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니까 아람 군대 병사들이 다 눈이 멀어버렸어. 어? 어. 그러니까 사환하고 엘리사가 딱 가가지고 여기는 엘리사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저쪽에 있는데 예루살렘에 있는데 나를 따라오십시오. 엘리사가 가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 눈이 다쳐갖고 엘리사인지를 못 알아보는 거지. 그래가지고 전부 다 따라가는 거야. 어? 엘리사를 사환하고, 사환하고 따라가니까 예루살렘 한가운데 딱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왕이 예루살렘을 탁 둘러 진쳐가지고 그냥 한 번에 다 사로잡아 버렸어요. 어? 여호와여 저희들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보니까 눈 떠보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아람 군대를 다 진쳐가지고 딱 포위를 하고 있는 거야. 움직이면 죽여 막 이렇게 하고 막 활, 활 이렇게 하고 막 창 던지려고 그러고 막 딱 오고 있으니까 꼼짝 못 하잖아요. 다 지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어, 어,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찾아가가지고 어, 아버지요, 아버지요, 선지자를 아버지라고 그래. 아버지요, 저들을 죽이리까? 저기, 저들을 죽이리까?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 왕이시여, 우리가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저들을 죽이리까? 저들에게 떡과 고기를 먹여서, 먹여서 보내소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떡과 고기를 실컷 먹여가지고 그들을 살려서 다 보냈더니 그 뒤로는 다시는 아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이, 예, 우리가 영안을 여는 거는 뭐냐? 어? 이 먼저 영안이 열린 사람이, 어? 영안이 열리지 않는 사람을 기도해 줄 때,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영안이 쫙 열린단 말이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캐나다 토론토의 예, 수정교회, 예, 순복음 수정교회 갔을 때 어, 그 한 이천 평 되는 교회 이 층으로 막 천 평, 천 평에서 이천 평 크게 져놨는데 입추에 없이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여호와여 원컨대 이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몇 번 외치고 보이는 사람 손 들으세요. 그랬더니 삼분의 이가 손을 들어버리더라고. <laughs> 그냥 기도했는데 삼분의 이가 손을 들어버려. 그러니까 목사님이 깜짝 놀라버리더라고.
그러면 이제 마이크 들고 내가 막 무선 마이크 들고 어, 줄 없는 거 들고 막 돌아다니면서 뭐 봤어요? 뭐 봤어요? 물어봐. 이제 뭐 봤어요? 집사님 뭐 봤어요? 장로님 뭐 봤어요? 권사님 뭐 봤어요? 막 이렇게 어, 어. 목사님, 어머님, 권사님 뭐 보셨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뭐 봤다고 막 해석해주면 다 맞는 거야, 그게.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다 눈이 열렸다는 것을 자기들이 직접 확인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목사님도 놀래고 성도들도 놀래고 다 놀래는 거야. 영안이 열려버리니까. 할렐루야. 어, 그래서 우리 힘으로 열려지는 게 아니고 주님이, 성령이 우리가 선포하면 성령이 열어버린다. 성령이 영안을. 어, 그래서 그냥 보여. <laughs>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은 아프리카에 선교 가서 영안이 열릴지어다. 여호와여 원컨대 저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딱 하면 그냥 눈이 싹 열려본다니까 진짜로. 할렐루야.
아멘.
어, 어, 안 해봐서 그래요. 가서 이제 직접 믿음을 갖고 해봐. 그냥 돼. <laughs> 아멘. 나는 수없이 그렇게 해봤으니까. 예, 수없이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아예 그냥 뭐야, 응? 임박했어. 응? 그냥 임박했어, 임박했어. 임박해가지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눈 열어. 그냥, 그냥 눈 열라면 그냥, 그냥 막 열어버리는 거야. 예? 예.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아, 그렇게 인이 박혀버렸어요. 예? 뭐 믿음 가질 필요도 없어. 그냥 믿음이 있으니까. <laughs> 아, 그래서 눈, 눈 열어 주옵소서. 눈 열려 그냥. 응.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기도함으로 우리의 영안을 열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안약을 사서 눈에 바름으로 영안을 열었어요. 안약을 사서. 그러면 약국에 가서 눈에 넣는 안약을 사갖고 넣는다고 영안이 열립니까? 그 얘기 아니죠. 이건 문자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돼. 여기서 안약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생명의 말씀을 뜻해요. 우리는 소경이거든요. 어? 본디 우리는 소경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생명수의 그 말씀을 갖다가 어? 우리가 어? 이렇게 눈에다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샥 열려가지고 비둘기의 눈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눈을 열 때는 반드시 어? 말씀의 안약을 사가지고 눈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예, 봐야 된다 그 말이야. 어? 예. 그러니까 말씀으로 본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안약을 사서 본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반석이 보여. 기도를 하는데 반석이 보인단 말이야. 큰 반석이 보인단 말이야. 그럼 반석은 뭐예요? 예수님. 딱. 그러니까 반석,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딱 있잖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 그 얘기지.
또 무지개가 쫙 떴단 말이야. 어? 그러면 무지개는 뭐예요? 빨주노초 파남보 언약의 말씀이다 말이야. 언약의 말씀. 음, 음. 그러니까 쫙 기도를 하니까 무지개가 탁 보인단 말이야. 그거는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어? 어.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언약의 말씀이 쫙 보이고 또 막 푸른 잔디가 쫙 보이는 거예요. 푸른 잔디가, 이? 푸른 잔디가 쫙 보이면 푸른 잔디는 뭐예요? 녹색이잖아. 녹색은 생명을 뜻하잖아. 예, 예. 그러니까 생명의 충만함이 너의 삶에 있게 될 것이니라. 이렇게 딱 선포를 해주는 거지, 예언으로. 예. 그러면 막 생명, 사망, 영혼육으로 안 되는 것이 사망이 오던 것이 전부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예, 그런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말씀이 안약이야. 말씀이 안약. 응? 그래서 말씀을 사서 우리 눈의 바름으로 우리의 영안이 확 띄어진다. 어? 어. 아멘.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사 절에 민망히 여기며 눈을 만지니 영안이 열렸다고 딱 나와요. 민망히 여기. 예수님이 소경을 보고 민망히 여기셔가지고 눈을 만지시니까 눈이 쫙 띄어졌어요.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참 선포하고 뭐하고 막 이런데도 영안이 안 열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눈을 만져줘야 돼요. 눈을, 눈에 눈안수를 해주면서 눈을 이렇게 딱 만져주면 아프게 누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자 이렇게 눈안수를 해주면 샥 열려. <laughs> 그러니까 눈 여는 방법이 한, 한두 가지가 아니야. 영안을 여는 방법이. 그러니까 뭐 영안을 연다고 해서 막 그게 막 저 뭐 부담스럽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 어, 영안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아이고 좋아. <laughs> 아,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요렇게 해서 안 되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안 되면 요렇게 하고 말씀대로만 하면 되니까. 할렐루야. 네, 그래서 어, 예수님은 눈을 만져서 영안을 열어주셨다. 음, 음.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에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어지면서 눈을 떴다. 어, 어. 그러니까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이렇게 딱 덮여갖고 눈이 감겨버렸죠. 예수님 핍박하니까. 예, 그러니까 어, 저기 직가라는 동네에 가가지고 아나니아를 만나서 너가 안수 받으라니까 아나니아가 안수 기도를 해주니까 눈에 비늘이 쫙 벗어지면서 보이게 됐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도 어, 이 영안이 처음에 열릴 때 뭐가 이렇게 자꾸 덮어. 어, 이마에서 뭐가 내려와가지고 눈을 자꾸 덮는 거야. 그래서 자꾸 뭐 비늘 같은 게 이렇게 자꾸 끼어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막 손수건을 꺼내가지고 눈을 막 닦았어요. 눈을 막 닦고 또 닦고 또 닦고 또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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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그랬더니 나중에 훤히 보이는데, 이야, 서울서부터 저기 담양까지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영성훈련을 하면서 가는데 눈을 딱 깠어. 이제 계속 영안이 열려갖고 눈만 딱 뜨면 보이는 거야. <laughs> 천국이 보이는 거야. 막 천국이, 천국 금폭포가 보이고 막, 어, 그 천국 잔디밭이 보이고 막 예수님이 막 거기 오셔가지고 막, 어, 우리와 같이 막 이렇게, 어, 얼싸안고 놀고 막 공도 차고 막 하는 그렇게 다 보이는 거야. 어, 어. 근데 이걸 닦고 닦고 갔는데 담양 다니엘 수양관 딱 갔는데 거기 미친 사람들, 알코올 중독자들, 폐인들 이런 사람들이 한 몇백 명이 모여서 막, 어, 철조망을 쳐놓고 거기 막 지키는 거야 다. 어, 어. 근데 기도를 하려고 딱 들어가서 무릎 꿇고 성전에서 기도를 딱 하는데 마귀가 그냥 성전 그 지붕에 마귀가 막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마귀가 와 있는 거야. 이야, 마귀가 왔어. 그래서 마귀가 다 보이는 거야, 막 마귀 막. 근데 목사님이 한 분이 능력받은 목사님이 계셨어. 그 목사님이 명령을 하더라고. 어? 예수님, 천국의 성령의 불기둥을 이 성전 한가운데다가 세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진짜 막 크리스탈 같은 맑고 깨끗한 막 어마어마한 이 아름들이, 몇 아름들이 이런 막 기둥이 하늘에서 막 불이 붙어갖고 막 왕 하고 세워지더라고. 그러니까 귀신들이 막 그 불빛에 타니까 막 귀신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다 도망가는 거야. 맑고 깨끗해졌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수련회를 쫙 하고 온 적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 뒤로 지금까지 눈 열려가지고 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엄청난 복을 받게 된 거예요. 제가 예, 눈이 열려가지고 그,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laughs> 예, 그래서 어, 우리의 눈에서 비늘이 벗어지면서 눈이 띄어진다. 예? 예, 안수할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예? 잠언서 이십 장 십이 절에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라 그래서 듣는 귀와 보는 눈은 여호와께서 지으셨기 때문에, 예? 우리 사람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다음에 시편 십구 편 팔 절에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계명은 무슨 계명이냐? 구약은 십 계명인데 신약 예수님께로 와가지고 예수님은 사랑의 계명 두 계명을 주셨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두 계명을 주셨어요. 응? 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다 했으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은 순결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려고 할 때 우리 눈이 밝아져 버려.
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눈이 밝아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 이웃을 도와줄 수 있는 어? 어, 그와 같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 그 말이지. 예? 예. 사람을 위해서 쓰게 만들어 놓지 않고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잠언서 어, 이 장 십사 절에 지혜자는 눈이 밝고, 그래서 어? 지혜자는 눈이 밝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영안을, 영안을 여는 것은 지혜가 있어야 돼. 그 지혜는 어떤 지혜? 성경 말씀이 지혜야. 어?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말씀이 지혜의 말씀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어? 많이 이렇게 묵상하고 이래서 깨닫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laughs> 영안이 열려져 버린단 말이야. 예? 예. 처음에는 은사적으로 보다가 나중에는 이제 완전히 성경의 역사적으로 봐버리는 거야. 예? 그래서 내 종 선지자들이 있으면 꿈이나 이상으로 내가 그들과 어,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나는 그와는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명백히 말씀으로 그냥, 그냥 그대로 주셔요. 말씀으로 그대로 그냥 음성을. 예. 모세는 명백히 들었어. 근데 선지자들이 있으면 뭐예요? 꿈이나 이상, 환상으로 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도 환상도 이상도 다 영적인 통로예요. 근데 꿈꾸는 자는 죽이라 그랬거든. 왜냐? 꿈꾸는 것은 제일 낮은 단계야. <laughs> 그러니까 거기만 머물러 있으면 죽어. 영이 죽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자꾸 올라와야 돼. 환상을 보고, 꿈꾸는 데서 환상을 보고 이상을 보고, 그 다음에 명백히 듣는 데까지 올라가 버려야 돼. 예? 예. 그러면 뭐 그냥 더 이상 이제 가르칠 필요가 없어. 이제 하산을 해야 돼. <laughs> 할렐루야.